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건강 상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수의사 이승민입니다. 어, 이번에 저희랑 이 년 정도 같이 했던 김원민 진료과장님이 그 부산으로 개원하러 가게 되시면서 이제 두 분의 수의사 선생님을 새로 이제 초빙하게 <laughs> 되었는데요. 신고식 개념으로 해서 이제 간단하게 선생님들에 대한 소개를 드릴 겸 해서 이제 이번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마가영 수의사 선생님이랑 이제 신윤식 수의사 선생님이 저희 병원에 이번에 새로 들어오시게 됐는데 어, 각자 간단하게 네, 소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가영 선생님 먼저.
아, 네, 안녕하세요. 씨지더블유 동물병원에서 삼월부터 일하게 된 마가영 수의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씨지더블유 동물병원에서 사월부터 일을 하게 된 신윤식 수의사입니다.
와. 어, 그래서 가영 선생님이랑 그 윤식 선생님 둘 다 이십사 시간 동물병원에서 그냥 대형병원에서 일하시다가 오셨는데 뭐 잠깐 쉬신 선생님도 계시고 뭐 다른 업무를 좀 하시다가 이번에 저희 병원에서 같이 일하게 되셨습니다. 어, 혹시 선생님들 이제 진료 보시면서 나는 이런 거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고 있다, 아니면은 앞으로 어떻게 좀 잘 하고 싶다라고 간단하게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우리 애기들 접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쭉 지켜보면서 중성화부터 해서 이제 자라나는 그 생애 주기에 맞게 관리하는 수의사가 되고 싶고요. 뿐만 아니라 노령성 질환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수의사가 되고자 합니다.
어, 되게 욕심 많으시네요.
네.
<laughs> 네, 선생님.
아, 네, 저는 어, 애기들이 좀 아프기 전에 미리 좀 예방을 해서 아플 만한 상황들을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어, 관리를 해 나가는 일종의 주치의로서의 역할을 좀 잘하고 거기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 제 진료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좀 더 최선을 다할 부분입니다. 네.
어,
병원 첫 인상은 어떠셨어요?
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만족도가 커요.
어, 어, 그래요?
일단 원장님들이 진료도 잘 보시지만 뿐만 아니라 약간 직원들을 대할 때 인격도 너무 좀 어, 아니
네. 네. 혹시 그럼 이전 병원이 인격적으로 안 대해주셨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그런 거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유난히 더 이제 더 어, 저 저의 얘기에도 되게 귀 기울여 주시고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동 많이 받았고 또 진료도 잘 보주, 보시고 배울 것도 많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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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포함인가요?
어, 당연하죠. 승민 원장님 제일
아, 네. <laughs>
첫인상 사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친해지기 전이긴 한데 일을 해보면은 다들 자기 할 말들을 편하게 하시더라고요.
음.
모든 직원분들이. 그래서 아, 좀 자유롭구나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원장님들께서 진료 보는 스타일도 다 다르시고 해서 아, 각자 여러분들께 좀 배워갈 여러 가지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선생님한테는 하나 더 여쭤볼게.
네.
동현 원장님이랑 같은 동아리셨잖아요.
학생회 활동을 같이 했었습니다.
아, 아, 학생회 같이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랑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신가요, 원장님?
어, 네, 그때보다 좀 더 약간 제 진료를 좀 더 많이 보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더 스타일 자체가 진중해지셨더라고요.
어,
어, 그때는 지금만큼 진중한 스타일은 아니었죠.
아, 뭐 맨날 좀 가볍게
어, 아유, 그, 어. <laughs> 아, 근데 그때는 후배들한테 되게 편하게 대하고 후배들도 편하게 대하는 그런 선배 스타일이었는데 지금은 확실히 어, 아니, 갈군다기보다는 <laughs> 어, 조금 더 무게감이 실린 모습이긴 합니다.
갈군다? 음.
어, 저 근데 이거 약간 추가할 말 있어요.
아, 네네.
저 그 경북대 다니는 경북대 출신의 수의사 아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분 제가 씨지더블유 들어갔다고 하니까 동현 원장님 여전히 착하시냐 이렇게 묻으신 거예요.
네. 오, 약간 그 재밌어서.
내가 어, 여전히 착하시, 여전히 너무 좋으시다 하니까 이 얘기는 내일 동현 원장님 오시면 제가 얘 직접 얘기해줄라 했거든요.
네. 아, 네네. 다시 한번 이야기하세요. 네. 근데 그 선생님들이 두 분 다 이제 고향이 대구신데 이제 왜 그 강원도까지 이제 네, 수의대를 가게 되셨는지.
어, 대답할까요?
네.
아, 첫 번째로 학과는 수의학과가 가장 가고 싶었던 학과였고, 뭐 의대도 가고 싶었지만은 안 되면 <laughs> 두 번째는 성적이 조금 애매하기도 했는데 자유롭게 이십 대를 보내고 싶어가지고 그런 이유도 있었고, 제가 저를 붙여준 학교이기도 하고 그때 약간 반영 비율이 저한테 유리했어.
네. <laughs> 그 말을 왜? 아, 네. 어, 어, 춘천에서 자유로운 학교 생활이 가능하셨나요? 이제 아니 그 제가 이제 아, 아니 왜냐면 저희가 전국 수의학교 축전이라고 거기서 강원대 분들 만나 보면은 뭐 춥다, 뭐 외롭다, 뭐 이런 걸 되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길래 그 선생님은 왜 고향까지 가셨어요?
<laughs> 서울까지 아이티엑스로 한 시간이면 가요. 음, 음.
제가 본과 사 학년쯤에 이제 조금 더 크고 이제 수도권에 있는 병원에서 해봐야겠다 하고 실습을 갔던 병원이었어요. 실습을 갔는데 인상이 좋아서 그리고 배울 것도 많겠다 싶어서 가서 인턴 생활을 했던 거고 이제 대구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저희도 윤식쌤 면접 보자마자 이제 바로 채용했는데 안 그래도 이제 채용하게 되었다 하니까 윤식 선생님이 원래 계셨던 병원의 원장님이 저희 기범 원장님이랑 친구분이셔가지고 그래서 바로 이제 기범 원장님한테 연락 와가지고 윤식이 아 걔한타 <laughs> 꼭 뽑아라, 잘해줘라, 약간 이렇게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큰 기대를 안고 선생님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기범 원장님 말씀으로는 그 친구분이 그렇게까지 남을 칭찬을 하는 성격이 아니시래요. 근데 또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니까 저희가 좀 더 설레는 마음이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그 새로 오신 두 분 수의사 선생님들 모시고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 저희가 촬영해 보게 되었는데, 네, 어쨌든 선생님들 당연히 잘해주시리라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제 보호자님들이랑 이제 소통해가면서 잘 이제 진료를 볼 수 있도록 저희도 이제 선생님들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